안녕하세요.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튀르키예 사람 24살 셀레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한국에 갔다 왔잖아요. 한국에서 여행을 좀 했는데 한국에서 경험했던 것들과 앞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 Q&A 형식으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그럼 여러분 재밌게 봐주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네, 첫 번째 질문은 한국 두 번째 여행은 어땠나요? 저는 정말 잊을 수 없는 그런 여행이었어요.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고 다양한 것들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진짜 모든 것이 그냥 완벽했어요. 진짜 너무 좋았어요. 다음 질문은 이번 여행에서 특별히 인상 깊었던 경험이 있나요? 있어요. 이거 진짜 제가 너무 놀랐던 게 사실은 우리나라에서 할로윈이 없어요. 그래서 할로윈이 없어서 한국에서는 할로윈을 경험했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코스프레 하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 되게 신기하고 사실 너무 재밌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무엇인가요? 이거 생각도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눈이 내리는 것을 본 거였어요. 진짜 너무 아름다웠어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여행 중 특별히 감동받거나 놀랐던 일이 있었나요? 있었어요. <laughs> 제가 한국 브랜드를 방문했을 때 제 사진이 있는 현수막으로 저를 환영해 주셨어요. 진짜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그때. 놀라웠던 것은 식당에서 테이블에 있는 화면으로 주문할 수 있는 것이랑 버스 정류장에 그 온열 의자라고 하나? 온열 의자였어요. 그러니까 앉아 있는데 너무 따뜻해. 이게 진짜 놀랐어요. 자, 다음 질문. 한국에 있을 때 눈이 많이 내리고 날씨가 추웠는데 힘들었던 점은 없었나요? 저는 눈을 14년 동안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한국에 있는데 눈이 내리고 있어요. 얼마나 너무 행복했어요. 너무 기뻤었고 이렇게 눈을 내리는 곳을 보니까 하나도 춥지 않았어요. <laughs> 하나도 안 추웠어요. 날씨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은 없었나요? 사실 있었어요. <laughs> 좀 어려웠어요. 제가 지금 살고 있는 도시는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사실은 적응하기가 좀 어려웠어요.
그리고 제가 날씨가 좋을 거라고 생각해서 베딩 같은 것도 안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날씨가 이렇게 추워지는 걸 보니 바로 가서 베딩을 사게 되었고, 이후에는 모자를 쓰고 목도리를 했고 이렇게 지냈는데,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가면서 익숙해졌어요. 가장 맛있고 기억에 남는 식당이나 음식이 있다면 추천해주세요. 제가 이번에 순두부찌개를 진짜 좋아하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식당 이름은 기억이 안 나지만 동대문이었나? 동대문에 어떤 골목길에 있는 어느 아주머니가 운영하시는 식당이 있었어요. 그 식당에서 먹은 순두부찌개가 정말 맛있었어요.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다음 질문. 한국 음식을 처음 접했을 때 느낌은 어땠나요? 저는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저는 매운 음식을 진짜 너무 많이 좋아해요. 그래서 한국 음식들은 저에게 뭔가 완벽한 맛이었어요. <laughs> 한국 음식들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적응하는데 전혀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 다음 질문. 한국에 있을 때 계엄령이 발생했는데 그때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사실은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일이 한 번 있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일단 제가 외국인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 나라로 어떻게 들어가야 할지 걱정했어요. 일단 이게 걱정이었고, 그 다음에 한국 사람들이 이런 상황을 잘 대처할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스스로를 그냥 진정시켰어요. 아, 걱정하지 마. 잘 될 거야. 우리나라로 갈 수 있을 거야. <laughs> 이렇게 진정을 시켰어요. 그리고 아무 피해 없이 끝난 것도 정말 다행이었어요. 앞으로는 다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음 질문으로 넘어갈게요. 한국 사람들이 대처하는 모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일단 아무도 자기 나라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길 원하진 않잖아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이렇게 서로 단답해서 이런 상황을 잘 통제하는 모습을 보고 감동받았어요. 우리나라와 비슷하다고 생각했어요. 비슷하다고 느꼈어요. 앞으로 한국을 다시 방문할 계획이 있으신가요? 그러면 네, 물론 다시 방문할 계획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되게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이제 뭔가 한국은 저에게 두 번째 고향처럼 느껴져요. 한국에 가면 전혀 낯설지 않고 마치 제 집에 들어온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아니, 그게 저도 진짜 신기해요, 이거. 이거 어떻게 알려드려야 줄까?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다른 나라에 가잖아요. 이제 이탈리아 아니면 프랑스 그런 나라들에 한 번만 가도 충분하지만 한국에 아무리 방문해도 절대 질리지 않을 것 같아요. 절대 그런 느낌이 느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만약 다시 온다면 어떤 활동을 해보고 싶으신가요? 저는 만약에 한국에 다시 가게 된다면 제주도에 가봤는데 한 번 더 가고 한 번 더 구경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한라산에서 등산을 해보고 싶어요. 한라산에서 등산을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힘들 것 같아도 한 번이라도 등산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원래 역사 같은 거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한국에 갔더니, 한국을 봤더니 뭔가 점점 생기기 시작했더라고요, 관심이. 그래서 이제 경주처럼 역사가 살아있는 도시에서 사찰과 궁궐을 둘러보고 싶어요. 그런 것들도 보고 싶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제 외국인이잖아요. 저는 외국인으로서 한국 노래를 정말 많이 좋아해요. 장르가 어떤 장르든 다 좋아해요. 케이팝도 좋아하고, 트로트도 좋아하고, 발라드도 좋아하고, 저는 요새 케이팝을 많이 듣긴 하지만 한 번만 콘서트에 가고 싶어요. <laughs> 한번 한국에 있는 한국 가수가 나오는 콘서트에 가고 싶습니다. 네. 혹시 한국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나 꿈이 있으신가요? 물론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있죠. 이제 뭐냐면요. 제 꿈 중 하나는 다른 나라에서 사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나라가 한국이라면 의미가 정말 저에게 정말 많이 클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일도 하고 커리어도 쌓으면서 이제 이렇게 살아가고 싶은데, 그리고 또 한국에서 가보지 못한 곳들을 방문하고 그곳들에서 영상을 찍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제 한국에 방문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싶어요. 보여주고 싶어요. 제 꿈과 목표는 이런 것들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 여기까지 봐주시고 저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미있고 즐거운 영상들로 찾아뵐 테니 기대해주세요. <laughs> 네, 건강하시고 잘 있어요. 사랑해요. 안녕. 바이바이.